오늘은 이지베이션에서 보급형 전기자전거가 나왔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십구만 구천 원짜리가 어떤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이 특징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수원까지 급행열차 타고 가서 영통쯤에서 자전거 타고, 이 그 민 과장님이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좀 위로 비가 많이 올 땐 타시면 안 되고. 안녕하십니까, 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이지베이션에서 보급형 전기자전거가 나왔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며칠 전에 회사에서 후배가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어, 선배님 저 자전거 잘 아시잖아요. 며칠 전에 이백오십만 유튜버 이섭님께서 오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되는 전후에 자전거를 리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보고 어, 저 정도면 어떨까요? 하고 저한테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오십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세 개를 리뷰를 해주셨더라고요. 리뷰해 주셨는데 어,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고, 사도 괜찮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이지베이션 사장님하고 그 민 과장님이 저한테 사구구, 사십구만 구천 원짜리 이번에 대박 상품을 나올 거다 이런 얘기를 몇 번 했었거든요. 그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더니 지금 기체가 들어왔다고 저한테 한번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서 어, 받아와서 어, 리뷰도 해주고, 그리고 선배, 후배도 좀 싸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려고 제가 싣고 왔습니다. 어, 블랙 모델, 화이트 모델이 있는데 제가 화이트 모델로 마음에 든다고 해서 가지고 왔고요. 어, 이걸 리뷰를 하고 제가 그 대신 테스트도 해보고 이렇게 좀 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다음에 후배는 좀 써, 저렴하게 싸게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사십구만 구천 원으로 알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 판매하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간단하게 이제 언박싱 뜯기 전에 소개를 해드리면 어, 삼십육 볼트, 제가 타우러스 비케이오 타던 게 이게 삼십육 볼트거든요. 이거 만들 때만 해도 법적으로 삼백오십 와트가 이제 제한이 있었어요. 자전거 도로 타려면. 그래서 그때는 삼백오십 와트였고 지금은 오백 와트로 풀렸죠. 근데 요거는 이제 삼백오십 와트 마찬가지 삼십육 볼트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어, 물병 배터리로 알고 있고요. 한 오 점 이 암페어인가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스로틀, 그 다음에 파스 센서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지베이션의 특징이 전반적으로 저렴하면서도 남들이 다 들어있는 건 다 들어있다. 그게 이제 추구하시는 사장님의 스타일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사십구만 구천 원 저렴하지만 어, 웬만한 건 다 들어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개봉을 해보고 지금 상품 페이지가 안 나왔기 때문에 자세히 모르지만 한번 이게 사십구만 구천 원짜리가 어떤지 어, 여러분께 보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제품은 뭐 타우러스 뭐 킥보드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모두 다 이렇게 박스로 형태로 와서 여러분들이 그냥 간편하게 풀러서 어, 사용할 수 있도록 완제품 형태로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어, 눕히지 말고 이제 배송하라고 좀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포장을 잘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배송될 수 있도록 했네요. 보니까 여기 보면은 자전거 안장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체형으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게가 뭐 한 십팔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이렇게 뽑아서 뽑았어요. 그 다음에 안에 뭐 있는 거는 없으니까 있는 거는 그대로, 어, 바퀴는 따로 이렇게 낄 수 있도록 한 것 같고, 대부분 이렇게 포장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충전기나 뭐 이런 사은품 뭐 이런 거 들어있겠죠. 설명해 드리면 요거는 이제 우선 바퀴를 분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꼼꼼하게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앞바퀴, 앞바퀴는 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이거 이제 끼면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백육십 디스크, 로터는 백육십짜리네요. 백육십짜리로 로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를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공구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공구를 다 가지고 있는데, 일반적으로 공구를 대부분 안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이제 앞바퀴를 끼려면 렌치가 있어야 돼가지고 보십니다. 아, 여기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렌치로 이 앞에 그대로 풀어서 풀어서 이제 자전거를 좀 세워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좀 세워놓고 하려고 이 바퀴를 먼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로터 켜고, 우선 이렇게 고리 와샤, 고리 와샤를 여기다 끼워주고, 그 다음 끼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 와샤 하나 더 끼고, 이렇게 너트를 조여주면 되는데요. 우선 너무 세게 말고 적당히 적당히 조여주고 나중에 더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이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세워보고, 그 다음에 대부분 핸들 쪽에 나머지는 다 조립되어 있어서 뽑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어, 조립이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스템으로, 큐알 스템으로 이렇게 안 돼 있고 용접되어 있는 것들이 많아요. 용접이 되어 있지 않고 이거를 위에다 세워놓고 끼면 끼기 힘들어요. 근데 이렇게 눕혀서 아래쪽으로 향한 다음에 끼면은 끼기가 쉽거든요. 이렇게 있었니까 보니까 요거 끼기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세워놓고 하면 안 되고 아래로 내려놓고 해야 됩니다. 어, 이게 라이트도 방수 처리, 방수 커넥터 처리를 했네요. 이렇게 방수 커넥터 처리를 하고 나면 나중에 어, 고장나거나 했을 때 수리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대부분 방수 처리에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보면은 방수 커넥터가 되어 있는 두께가 그런 것 같고요. 요거는 배터리 키입니다. 배터리 키니까 배터리 키, 물병, 물병 배터리. 음, 아까 말씀 삼십육 볼트 오 점 이 암페어, 이 암페어 충전기로 삼 점 오, 삼 점 육 시간. 요거는 풀러서 이 볼트로 고정을 하면 되는데요.
배터리 케이스를 설치할 때, 어, 요거 스페이서 들어있는데 요게 여기 아래에다가 배터리 연결하는데 요 아래에다 이렇게 끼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껴가지고 설치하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 타우러스 비케이 여기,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제가 보조 배터리를 달아가지고 저번에 그 춘천, 춘천으로 이제 저희가 여행도 갔다 와서 일 박 이 일 라이딩도 하고 그랬는데, 요거는 정말 간단하게 그냥 출퇴근이나 접이식이기 때문에 어, 삼백육십오 일 전철 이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보면은 어, 여기 그 안장은 약간 로드 형태의 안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뭐 쿠션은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나중에 정말 장거리 가거나 그러면은 좀 뭐 저런 젤 자전, 젤 안장으로 바꾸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쿠션도 좀 있고요. 페달은 보면 이제 어, 접이식 페달은 아니고 플라스틱 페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있는 공구로 다 조립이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은 그 부품이 볼트너트가 있어요. 그래서 볼트너트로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너트를 고정을 하고 스패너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라이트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 자, 라이트 설치하면 되고, 뭐 부품이 다 여기 들어있다 보니까 렌치류도 들어있고 여기 어, 스패너 들어있습니다. 처음에 우리 전자제품 사면 충전하잖아요. 이 점 오 시간 그 정도 충전하면 완충되니까 충전하신 다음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제 눌러보면 여기 이렇게 켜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켜고 배터리를 잠궈 가지고 이렇게 안전하게 잠그시고 키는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삼십육 볼트 오 점 이 암페어고요. 간단하게 이제 이 특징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저렴한 모델들 보면은 여기 디스플레이가 이제 전압계만 나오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보니까 속도랑 이런 것도 나오는 것 같고, 핸들 스템도 큐알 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뭐 각도 조절이나 이런 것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저렴한 모델은 여기가 용접이 되어 있습니다. 용접이 되어 있어 가지고 보통 보면은 이렇게 어, 세팅을 한 상태에서 각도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어, 집에서 자전거를 두면 안사람부터 이제 뭐 저랑 애들까지 다 탈 수도 있는데, 이게 높낮이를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이 브레이크를 감는, 잡는 각도가 조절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게 용접이 되어 있다 보면은 이걸 다 풀러가지고 이 사람이 탈 때는 이렇게 돌리고 저 사람이 탈 때는 저렇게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저렴한 모델 중에 이 큐알 스템이 없고 용접이 되어 있는 모델은 사실은 뭐 혼자 타는 건 괜찮습니다. 뭐 용접이 되어 있으면 튼튼하게 용접만 잘 되어 있으면 되는데, 어, 다른 사람이 타거나 같이 탈 경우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 중요한 부분인데, 어, 제가 보면은 저렴한 모델은 용접되어 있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잘 적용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라이트 보면은 라이트, 라이트 들어오네요. 라이트가 얼마나 밝은지는 이제 밤에 봐야 되겠지만 라이트 되어 있고 클락션도 되어 있고요. 어, 저렴한 거는 V 브레이크인데 보니까 전후방 다 디스크 브레이크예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고, 그 다음에 파스 센서하고 그 다음에 스로틀 모드로 해가지고 그 엄지 스로틀로 이렇게 동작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파스 영 단부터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 오 단까지 되어 있네요. 어, 영 단은 전압 배터리가 전압이 다 됐을 때, 어, 이거를 그냥 인력으로 이렇게 갈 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해서 보겠습니다. 볼게요.
오 단으로 이게 이제 삼십육 볼트 삼백오십 와트인데 그 한 이십오 킬로미터로 이제 갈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스 센서 오 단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파스 센서라고 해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모타가 돌아갑니다. 삼백오십 와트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것 같고, 저기 비케이오가 처음 나올 당시만 해도 자전거 도로가 어, 삼백오십 와트가 최대 허용하는 용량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삼백오십 와트로 만들었는데 지금 오백 와트로 바뀌었죠. 근데, 어, 저렴한 보급형 모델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 와트 삼십육 볼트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타본 경험으로 보면 충분한데, 이게 이십사 볼트짜리는 힘이 너무 약해요. 그리고, 어, 삼백오십 와트 미만은 좀 힘이 많이 약해서 언덕 이런 데는 가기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의 장점을 보면 시마노 칠 단 그 기어가 있는데, 이 기어가 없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어가 없는 제품을 사시면 배터리가 없을 때 정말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기어 있는 거 꼭 사셔야 되고, 설명서에 보면 정말 자세하게 이 설치에 관련된 설명서가 다 되어 있더라고요. 예전에는 이지베이션이 이렇게 이런 데 세심하게 이런 데를 신경을 잘 못 썼는데, 어, 세심하게 핸들바 조립부터 브레이크 관리, 뭐 전등 조립 이런 거 다 해놨어요. 예, 그래서, 어, 자전거를 잘 모르시는 분도 요거 하나로 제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도 추가하지 않아도 되고, 뒤 앞뒤에 이렇게 반사판 같은 경우 자전거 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여기 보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이쪽에다가 뒤에다 반사판하고 뭐 전면에도 반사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마감인데, 굉장히 마감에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배터리도 물병 배터리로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 컨트롤러 같은 경우도 이쪽에다가 배치를 잘 했어요. 컨트를 뭐 여기 앞에다 하거나 여기 뒤에 안장이 쪽에다 하고 배터리를 이쪽에 넣는 모델도 있고요. 비케이오 같은 경우는 이쪽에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여기에 뭐 이렇게 이 엘이디 들어가는 회로라든지 뒤에 깜빡이 회로 이런 걸 넣으려고 제가 이제 다른 거고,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산악자전거도 저기 보면은 이 플라스틱, 여기 플라스틱 케이스에다가 제가 컨트롤 넣었습니다. 이런 디테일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아요. 짐받이 같은 경우 기존에 이 어, 비케이오 같은 경우 굉장히 튼튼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튼튼한데 이건 좀 약해 보이는데 하니까 일반적인 그 자전거에 들어가는 튼튼한 안장으로 했다. 보니까 제가 지금 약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어, 이제 간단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빼고 싶은 사람은 뺄 수도 있게, 그리고 설치해서 설치할 수 있고, 그다음에 다른 걸로 이제 보강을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이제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변형이 가능하도록 이제 이것도 적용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모든 그 접속부가 어, 방수형으로 잘 되어 있어요. 보니까 이쪽에 라이트도 보면 어, 방수형 커넥터를 사용해서 나중에 이제 라이트가 고장나거나 그랬을 때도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그 뭐 킥보드도 튜닝하고 전기도 튜닝하다 보니까 다 연결해서 납땜해서 작업을 하는데 일반 분들은 그렇게 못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게 방수 커넥터를 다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뭐 고장나거나 하면 바로 구매해서 에이에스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어, 마음에 드는 거는 어, 비케이오 같은 경우는 하프 스로틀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편하네요. 하프 스로틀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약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그립이 진짜 엠티비 그립처럼 이렇게 딱 고무 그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거는 하프 스로틀이 아니기 때문에 엄지 스로틀로, 엄지 스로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그렇게 되어 있고, 이게 지금 접이식이기 때문에 제가 비케이오 할 때도 제가 어, 소개해드렸는데, 접이식 전기자전거의 가장 큰 장점은 접어서 그 삼백육십오 일 전철을 탈 수가 있습니다. 음, 전철을 탈 수가 있다는 얘기 그렇게 되어 있고, 어, 한번 제가 한번 접어볼게요. 접어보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내일 제가 당직인데 이걸 타고 한번 회사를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걸 타고 그 용인까지는 가기는 힘들 것 같고요. 이게 스펙상 보면은 사십 킬로미터 뭐 이렇게 적, 오십 킬로미터 이렇게 적혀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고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타면 되지 않을까. 삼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파스 형태로 이렇게 하면 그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저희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돼요, 회사가. 그래서 어, 이걸 타고 가기는 힘들 것 같고 내일 전철을 연계해서 이렇게 한번 갔다가 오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의 장점인 접이식, 그래서 평, 평일날이나 삼백육십오 일 전철을 탈 수 있고, 아, 안사람 스파크 그 작은 차에도 충분히 실을 수 있을 것 같고, 제 차는 뭐 그랜드 카니발이기 때문에 충분히 뭐 접지 않아도 들어가겠지만 제가 한번 이걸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구만 구천 원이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저렴하게 그 사실 분들은 충분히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접으면 비케이오하고 똑같이 이렇게 접히게 되고, 어, 이렇게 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접어서 여기 이렇게 접으면, 네, 이게 아마 이십 킬로그램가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충분히 뭐 드는데 무거울 것 같진 않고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스파크, 안사람 스파크에도 적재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철 이런 데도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미니벨로 접이식 하는 것처럼 접을 수 있고, 어, 요거 하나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풀어 펴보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려서 딱 잠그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오십만 원대, 오십만 원 미만 저렴한 그 저, 보급형 자전거 같은 경우는 어, 십사 인치가 많아요. 이십 인치 같은 건 거의 없는데 이십 인치, 어, 미니벨로 스타일의 자전거고요. 요것도 지금 뒤에 보면 비케이오, 요거 제가 어, 배터리 만든 거 튼튼한 자전거인데, 확실히 이 튼튼함이나 이런 거는 이제 비케이오가 음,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제 후방 서스펜션도 있고 앞에 서스펜션도 있기 때문에 뭐 그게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장단점이 있지만, 타우러스 BS 미니 이게 사십구만 구천 원일 것 같은데 어, 그 정도 사십만 원대의 자전거로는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러면 내일 한번 제가 타보면서 장단점 이런 걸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지베이션의 가장 큰 장점, 저렴한 가격에 모든 걸 다 포함한다. 뭐 그 장점을 살려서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이지베이션 타우러스 BS 미니 사십만 원대 접이식 보급형 미니벨로입니다. 오늘 타우러스 BS 미니 전기자전거를 타고 어, 오늘 당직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구만 구천 원, 사십만 원대의 저렴한 제품으로 음, 서스펜션이 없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어, 정말 라이딩하고 하기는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그 당직이어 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그 전철 연계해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회사까지 가기는 너무 멀어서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그 못 갈 것 같고요. 접이식 자전거 때문에 전철 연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일에도 전철을 탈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수원까지 급행열차 타고 가서 영통쯤에서 자전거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철 끝에를 타고 왔는데 어, 외국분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은 그 엠티비를 타고 왔더라고요. 원래 엠티비는 평일날 타면 안 되는데 네, 타셔가지고 제가 이제 접어가지고 옆에 놓으니까 엄지척을 해주셨어요. 자, 이제 수인분당선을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스 오 단. 파스 오 단의 내리막길로 가니까 한 이십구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아, 이거는 내리막길이라서 그런 거고요. 파스 오 단은 한 이십오 킬로미터 나올 겁니다. 칠 단으로 가니까 이제 약간 페달 밟는 그 힘도 살짝 들어가고 오 킬로미터, 이십사 점 사팔 뭐 정도 나옵니다. 자, 파스 사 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 단은 이십삼 킬로미터. 제가 타우러스 비케이오 처음 이제 이지베이션에서 만든 거를 제가 튜닝해서 보조 배터리를 달고 해서 타고 있고요. 이거는 타우러스 BS 미니 삼십육 볼트 삼백오십 와트. 이제 배터리가 이제 물병 배터리 작은 겁니다. 오 점 이 암페어 사십만 원대. 어, 그 가격대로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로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스로틀을 갖고 있고요. 오 단 이십삼 점 오 킬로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 단도 이십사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나옵니다. 삼 단. 삼 단으로 이 언덕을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네, 삼 단으로는 충분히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힘이 남네요. 브레이크도 디스크 브레이크라서 충분히 잘 잡힙니다. 그래서 뭐 자전거 도로 타고 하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고, 어, 여기 기흥저수지를 지나고 있는데 확실히 오늘 갑자기 비가 좀 옵니다. 비가 많이 올 땐 타시면 안 되고요. 제가 매뉴얼을 봤더니 이게 아이, 어, 아이피에스 사 어, 그 정도의 생활방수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민 과장님이 얘기했었는데 일반적으로 이 전기자전거에 사용하는 그 방수형 잭, 방수형 잭으로 해서 어, 이게 수리가 용이하게, 일반 사람들이 수리를 잘 못하면 어, 이거를 이제 사서 바로 뽑아서 바꿀 수 있도록 이제 제작을 했고, 세밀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큐알 stem, 큐알 stem 있으면 편하다고 한 이유가, 이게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좀 위로 좀 앉아서 타고, 어, 아이나 아니면 안사람이 탈 때는 이거를, 어, 안장을 높낮이를 조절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큐알 스템으로 이거를, 어, 브레이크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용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뭐 타는데 문제가 없지만 본인 혼자만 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다른 사람, 이제 가족들끼리 이제 공유하면서 타는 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렇게 큐알 stem 적용을 잘 하신 것 같고, 어, 일반적으로 이게 스틸이고 그, 그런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어, V 브레이크가 아닌 디스크 브레이크, 전자 브레이크도 되고, 그 다음에 시마노 칠 단. 제가 지금, 어, 단수를 영 단으로 한번 해볼게요. 영 단으로 했습니다. 영 단부터 오 단까지가 있는데 영 단으로 하면 일반 자전거 운동하실 때는 배터리를 죽이고 이렇게 타셔도 되고, 이렇게 단수를 조정해서, 어, 자전거 미니벨로처럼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어, 제가 전기를 끄고 영 단으로 가고 있고요. 단수를 높여서 가면 스로틀로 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라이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흰색과 블랙이 있고요. 어, 장점을 말씀드리면 저렴한 모델에는 보통 이 큐알 스템이 없어요. 그래서 이쪽 핸들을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이 조절해야 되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 가족들이 같이 타면 이제 높낮이가 틀리기 때문에 안장 높낮이에 따라서 이 브레이크를 각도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게 큐알 스템이 있는 거는 그게 가능한데 이게 용접되어 있으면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풀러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명이 탈 때는 이게 큐알 스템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높낮이 다 조절할 수 있고 안장도 높낮이 조절할 수 있고, 음, 이 배터리는 이제 열쇠로 풀러서 집에 들어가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우징으로 잘 만들어서 이쪽 위치를 잘 잡았습니다. 보통 이게 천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저렴한 모델들도 많이 있는데, 어, 요거는 아무래도 그런 부분을 잘 어, 해서 마감을 예쁘게 잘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디스크 로터, 어, 로터 백육십 로터로 해가지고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는데, 어, 이게, 어, 저렴한 모델은 V 브레이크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 좀 이렇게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어, 디스크 브레이크로 전후방 다 이제 스-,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렴하게 그 살, 살 수 있는 보급형 모델, 어, 이지베이션에서 타우러스 비에스 미니라고 저렴하게는 저렴한, 어, 보급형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 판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제 여기 서스펜션 있는 모델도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준비하고 계신 그 자토바이, 자토바이도 나중에 나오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